볼펜 방식, 이건 볼펜 방식.
근데 왜 그거 좀 찍히면 어때?
안 되죠.
왜? 얼굴이 나온 것도 아닌데. 몰카 회사에서 이게 몰카라고 그러는데 납품을 하는데 어떻게 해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거 보면 돼요?
네. 혹시 몰카 방지법에 대해서는 알고 계세요?
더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.
네, 아직 입법된 법은 아닌데 총 4가지 내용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.
첫 번째는 몰카 구매에 대한 전문가 제도를 만들 것. 두 번째는 몰카 구매자에 대한 관리 시스템을 만들 것. 세 번째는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몰카 등을 소지하는 것을 불법으로 규정할 것. 네 번째는 경찰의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인식 개선을 의무 교육할 것.
이렇게 4가지 내용이거든요.
아, 그러면 몰카를 보거나 찍는 게 아니라 몰카를 사는 거를 위주로 규제하는 법안이네요?
근데 그렇게 몰카를 사는 사람들이 많은가요?
그러게요. 사는 거는 그렇게 쉽지도 않을 것 같고 차라리 소비하는 걸 규제하는 게 더 실효성이 있지 않을까요?
그럼 한번 직접 사러 가보실래요?
소형 카메라 파나요?
요건 12만 원, 열쇠 15만 원, 볼펜 저 16만 원.
네. 네. 그 물건들 혹시 그 몰카 탐지기 하면 걸리나요?
뭐가요?
탐지기 있잖아요. 몰카 탐지기 시중에서 파는 거.
탐지기? 걸리는 게 있고 안 걸리는 게 있고.
네. 아,
잘 안 걸려?
내가 탐지기 걸리냐고 물어봤더니 안 걸려 이러는 거야.
잘 안 걸려요.
그래서 우리 진솔쌤이 이번에는 몰카 탐지기 파는 곳에 가서 다 잡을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보기로 했어.
에? 진짜요?
탐지기를 못 찾아낸다고 그거.
진짜요? 근데 아까 여기 보니까 탐지기를 많이 파시던데.
카메라 우리가 그거를 어디 탐지기는 파는데 예를 들어서 카메라 같은 거 설치해도 못 잡는다고 탐지기로.
탐지기 네.
우선은 전파가 흐를 거 아니야. 전파가 흐르기 때문에 교신이 될 때만 해도 이러고 버튼 눌러서 뭐 띠띠띠띠 소리 날 거 아니야.
아, 그러면.
근데 전원을 전파를 예를 들어서 끄면은 소리가 안 날 거 아니야.
음.
무선은 찾지만 유선은 못 찾아.
근데 그거 안 팔면 되겠네요. 그쵸?
근데 그냥 몰카 회사에서 이게 몰카라고 그러는데 납품을 하는데 어떻게 해.
네.
근데 왜 그거 좀 찍히면 어때?
안 되죠.
왜? 얼굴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.
아저씨 오줌 싸는데 소변기에서 사진 찍으면 상관없으세요?
아, 찍어도 상관없지. 얼굴만 안 찍히면 되는 거지. 뭐.
4시 29분에 몰카랑 몰카 탐지기까지 <laughs> 알아봤습니다. 저희 이제 돌아갑시다. <laughs> 힘드네요.
조용한데 몰카랑 흥분제랑 탐지기를 같이 파는데 결국엔 몰카만 파는데 탐지기는 명목상 달아놓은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
토스트는 왜 파는 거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하지 마, 괜히 힘들어서.
아, 네.
팔지 마세요. <laughs>